수도권 파삼 관리 끝판왕 탑 파이브. 잔디 관리가 엉망이면 연습은 시간 낭비. 숏게임 실력 수도권 관리 맛집 파삼에서 완성하세요. 오 위 비전힐스 파삼. 사십오에서 팔십이 미터 구성의 나인홀. 관리로 이름난 파삼장답게 숏게임 반복 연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사 위 제일CC 파삼. 후기마다 잔디, 그린, 벙커 관리가 최고라 평가되는 곳. 그린 스피드가 안정적이라 퍼팅 감각을 익히기 좋습니다. 삼 위 수원CC 파삼. 운영체계와 코스 관리가 꼼꼼하기로 유명. 반복 라운드를 통해 숏게임에 자신감을 더해줍니다. 이 위 팔팔씨씨 파삼. 나인홀 삼십육에서 구십육 미터 구성. 벙커와 워터 해저드까지 포함된 정교한 코스로 실전 같은 숏게임 연습이 가능합니다. 화면을 톡톡 눌러주시면 일 위가 공개됩니다. 일 위 남서울CC 파삼. 명문 파삼로 불리는 남서울. 퍼팅 퀄리티가 뛰어나 숏게임 감각을 제대로 길러줍니다. 숏게임 실력은 관리 좋은 파삼장에서 완성됩니다. 여러분이 가장 가보고 싶은 파삼장은 어디인가요?